지난 이천사 년 일본의 한 매체를 통해 최초 공개된 북한 정치범 수용소의 실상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수용소는 고압전류가 흐르는 철조망에 에워싸고 있었고 무장한 경비병이 순찰을 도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수감소 정치범들은 혹한의 날씨 속에서 강제 노역을 하고 있었죠. 몰래 배추잎을 먹고 있는 수감자도 촬영됐습니다. 영상 속의 장소는 함경남도에 위치한 요덕 수용소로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곳이었습니다. 배고픔 속에서 하루의 반나절을 강제 노역에 시달리고 공개 처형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지는 곳, 바로 북한의 아우슈비츠라 불리는 정치범 수용소입니다. 일반적으로 기독교인이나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사람들 등 북한 체제에 위협이 되는 자들과 그의 가족 삼 대를 사회로부터 완전히 격리시키고 강제노동을 통해 처벌하는 곳을 의미하죠. 북한 정치범 수용소는 공식적인 구금시설이 아니라 임의적, 자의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현재는 거대한 규모의 총 다섯 개에서 여덟 개의 수용소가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정치범 수용소 한 곳이 폐쇄된 것으로 알려졌고 현재는 최소 이십삼만 명 이상이 수용소에 가두어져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북한은 교화소 당국자들을 내세워 정치범 수용소의 실체를 부정하였지만 정치범 수용소의 실태는 수용소 출신 탈북자들의 증언과 위성사진 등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이 사진은 평안남도에 있는 개천 십사 호 관리소를 위성사진으로 본 모습인데요. 대동강을 끼고 다닥다닥 붙어있는 수용자들의 숙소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는 십사 호 관리본부가 있습니다. B구역과 C구역은 A구역보다 다소 규모가 작으며 옥수수 밭으로 추정되는 땅과 공개 처형장을 끼고 있습니다. 최근 구글에 찍힌 이곳의 위성사진에는 관리시설로 보이는 세 개의 건물이 신축되었고 여섯 개 건물의 지붕이 청색으로 도색되었습니다. C구역 관리소에서 수용자들이 재배한 옥수수를 마당 공터에 널어 말리는 모습도 찍혔는데 해가 바뀔수록 수확이 저조한 탓인지 옥수수 말리는 양이 점차 줄고 있습니다. 가족 단위로 끌려온 세대는 세 평 정도의 크기의 이른바 하모니카 집에서 생활하며 정치범 가족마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는 크게 두 종류로 분류됩니다. 한번 들어가면 죽을 때까지 못 나오는 완전 통제구역과 희박하게나마 석방될 가능성이 있는 혁명화 구역이 있죠. 이 혁명화 구역은 최소 삼 년 이상 복역하다가 출소해서 다시 사회로 나와서 생활할 수 있는 수용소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혁명화 과정을 거쳐서 사회로 복귀할 수 있는 수용소인데 대부분의 모든 수용소는 완전 통제구역이고 혁명화 구역은 십오 소 요덕수용소 일부 지역만 유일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수용소로 들어가기 전 정치범들에게는 어떠한 종류의 사법적 절차가 제공되지 않기 때문에 혁명화 구역에 갇혀있는 사람들조차도 본인의 형기를 알 수 없습니다. 이곳에 끌려오게 된 수감자들은 가혹한 강제노역에 동원이 됩니다. 수용소에서는 어린아이건 노인이건 몸이 불구가 되건 상관없이 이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강제노동을 해야 하죠. 석탄 채굴, 각종 공사, 벌목 등 하루 평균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정도 일을 해야 하는데 작업량을 채우지 못하면 식량 배급도 못 받고 잠도 잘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을 통제하는 수단은 역시 식량입니다. 강도 높은 노역에도 불구하고 한 끼에 옥수수죽과 배추 세 줄기, 약간의 소금이 배급되는데 엄청난 노동으로 인해 허기진 배는 풀을 뜯어먹거나 기어다니는 것을 잡아먹으며 채우는 것이 수용소의 참상이라고 하죠. 국제사면위원회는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일 년 사이에 수용소 수감자의 사십 퍼센트가 영양실조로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수용소에선 성폭행, 낙태, 구타, 고문, 공개처형과 같은 인권침해가 일상화되어 있는데 여성들은 간부들의 성노리개가 되고 굶주림과 인권 탄압을 견디다 못해 탈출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때 탈출을 하다 잡히게 될 경우 갖은 고문을 당한 뒤 공개 처형됩니다. 이곳에서 벌어지는 고문은 너무나 잔인하고 다양하여 지구상에 존재하는 지옥과도 같습니다. 강제수용소 수용자 출신의 탈북자 강철환 씨의 증언에 의하면 그가 요덕수용소에서 십 년가량 수감 생활을 하는 동안 자신이 목격한 공개 처형 횟수가 열다섯 차례에서 스무 차례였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국가나 민족에 반역하는 사람을 정치범 수용소에 수감하도록 규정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끌려오거나 김씨 일가를 비난한 사람들이 대부분 끌려오게 됩니다. 남한의 방송이나 영상을 본 사람, 탈북 시도, 심지어 기독교 신자와 그 가족도 정치범으로 간주되고 그 계층은 농민부터 최상위에 이르는 직급까지 잡아들이죠. 한마디로 김씨 독재체제의 걸림돌이 되는 사람은 누구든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진다는 뜻인데요. 더 끔찍한 것은 가족 중 한 명이 정치범으로 몰리면 가족 모두가 수용소로 보내지는 연좌제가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재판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이곳에 끌려온 사람 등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영문도 모른 채 평생을 수용소에 갇혀 지낸다고 하죠. 전례상 핵심 계층도 예외 없이 전부 수용소로 직행한 것이 대부분이며 이 중에는 정치범 수용소에 가지 않기 위해 조사 과정에서 뇌물을 주고 풀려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끔찍한 이 정치범 수용소는 어떻게 생겨난 것일까요? 사실 북한이 수립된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에는 오늘날의 북한과 다르게 하나의 세력이 정권을 독점하지 못한 집단 지도체계의 정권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그 당시 북한에는 여러 분파들이 권력을 분점하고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만주파와 소련파, 연안파, 남로당파의 네 개 파였습니다. 그중 만주파의 수장이 바로 김일성이었습니다. 만주파에서는 김일성과 김책, 김일 등을 제외한 대부분의 인물들이 교육 수준이 낮고 정치적 경험이 없었습니다. 이에 비해 남로당파의 수장 박헌영은 조선 공산주의 운동의 중심이었고 당대 좌파운동가들이 꿈꾸던 사회주의 지도자로 가장 큰 지지를 받는 인물이었죠. 한편 당시 북한을 통제하고 있던 소련의 스탈린은 자신의 말을 잘 듣는 인물을 북한의 수장으로 삼았는데 네 개의 계파 중 소련과 가장 친했던 것은 소련군과 직접적으로 연줄이 있었던 만주파였습니다. 참고로 소련파는 사실상 소련 영토에서 활동만 했던 수준에 그쳤기 때문에 이름에 비해 소련의 관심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만주파를 이끌고 있던 김일성이 박헌영을 제치고 북한의 수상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이후 소련을 등에 업고 수상이 된 김일성과 박헌영의 갈등은 필연적이었고 이 갈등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커졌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팔월 급기야 연안파, 소련파 인사들이 김일성을 비판하기 시작하였고 소련파와 연안파는 김일성을 축출하는 시도까지 하게 됩니다. 하지만 김일성을 끌어내리겠다는 계획이 모두 무산되자 끝내 박헌영은 사형이 선고되고 김일성의 정적들은 가혹하게 숙청되었습니다.
이것이 팔월 종파 사건인데 북한 역사에서 유일무이하게 공개적으로 김일성을 비판하고 김일성의 권력에 도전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 이후 김일성의 의견에 반하는 사람을 대거 가둬두기 위해 정치범 수용소가 만들어졌으며 적대계층의 많은 사람들을 강제 수용하여 현재의 정치범 수용소가 되었습니다. 김일성은 기존의 종파 분자들은 머리 꼭대기까지 잘못돼 있기 때문에 그 가족들까지 완전히 사회로부터 격리해서 수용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을 수용할 수 있는 통제구역을 설치하라고 지시했다고 합니다. 김일성의 지시에 따라 북창군 탄광지대에 정치범 수용소가 최초로 설치됐고 소련파, 연안파와 그 가족들이 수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치범 수용소는 김씨 일가에 반대하는 세력들을 제거하는 핵심 수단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정치범 수용소 존재 자체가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인민들은 김씨 일가에 반하는 활동을 스스로 억제하고 있죠. 정치범 수용소 중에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아오지 탄광이 있습니다. 함경북도 경흥군 아오지읍에 있는 이 탄광에서는 주로 갈탄이 나오는 갈탄 채굴지대입니다. 갈탄은 석탄 중에서도 가장 질이 낮은 석탄인데 큰 열량을 낼 수는 없지만 가격이 무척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죠. 북한에서도 큰 규모의 공업지대에 속한 이곳은 일반적인 석탄을 채굴하는 탄광이 아닌 정치범들을 고문하는 수용소로 악명이 높았는데요. 혹독한 작업 환경에 못 견뎌 만에 하나 수용범들이 탈출을 시도하다 걸리면 죽음보다 끔찍한 고문을 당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심지어 북한의 스포츠 선수들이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 같은 큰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면 아오지 탄광으로 끌려간다는 소문도 공공연하게 돌았습니다. 즉, 한번 들어가면 살아나올 수 없는 북한의 지옥으로 알려진 아오지 탄광이지만 이는 사실 거짓으로 밝혀졌는데요. 북한 대표팀 출신 축구선수 정대세는 이천십이 년 한 예능방송에 출연해 올림픽이나 월드컵에 진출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라 선수들과 감독들의 지위도 높아졌다라며 아오지에 가는 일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아오지 탄광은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십삼일에 김일성이 방문하여 유월 십삼일 탄전으로 명칭이 변경되었고 대대적인 시설 보수가 이루어졌습니다. 현재는 정치범 수용소라는 이미지를 탈피하고 탄광에서 일하는 광부들에 대한 대우나 복지 수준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오지 탄광 부근에서 살다가 탈북한 삼십 대 새터민은 아오지 탄광이 그런 곳이었는지 한국에 와서 처음 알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국제사면위원회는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의 충격적인 실태에 대해 큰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권력의 삼 대 세습이 이어지면서 주민들의 자발적 지지를 받기 힘들다고 생각한 김정은은 공포 통치에 대한 필요성을 더욱 크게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이 자신의 정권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지배 엘리트층의 쿠데타를 차단하기 위해서는 김일성, 김정일이 사용했던 공포 통치가 필요했던 것이죠. 그리고 현재까지도 북한의 이 끔찍한 지옥의 현장, 정치범 수용소에서는 입에 담을 수 없는 참혹한 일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